자, 수학에 눈이 번쩍 라섹 수학의 쌤비케이입니다. 자, 절댓값이 두 개인 일차부등식의 모든 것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오늘은 마지막 풀이 방법인 그래프 사이의 위치관계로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자. 자, 주어진 요 부등식은 지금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 얘기할 때 똑같이 사용했던 부등식이잖아. 그래서 어, 오늘 배우는 방법과 앞서서 배웠던 두 방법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꼭 비교 분석하면서 어, 영상을 보면 좋을 것 같아. 자, 한번 시작해보자. 자, 그래프 사이의 위치 관계로 파악하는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거는 사실 우리 이차 부등식을 풀이할 때 어, 이미 배운 이야기야. 이차 부등식 같은 경우에 지금 쌤이 여기 타이핑 쳐놓은 것처럼 어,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이차 함수와 x축 사이의 위치 관계로서 위아래 관계로서 우리가 부등식을 판단했었지, 그지? 그래서 해를 구해내고, 그것처럼 지금 왼쪽에 보이는 요 일차 부등식도 뭐 절댓값이 포함되어 있기는 하지만 결국엔 뭐야? 요 왼쪽에 있는 이 좌변의 요 녀석과 요 녀석으로 우리가 함수로서 이거를 이해를 하게 된다면 함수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고 요것도 어, 상수함수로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면 결국엔 요 상수함수가 요 왼쪽에 그려지는 요 함수보다 더 위쪽에 있는 x값을 찾아라 라는 뜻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야. 자, 여기 한번 쌤이 적어보도록 할게. 자, 쌤이 한번 써봤는데 결국엔 어떻게 읽어지냐면 지금 좌변에 있는 녀석에 y를 붙인 요 함수 있지? 요 함수의 그래프가 있을 텐데 요 그래프보다 오른쪽 우변에 있는 y는 칠이라는 이 상수함수의 그래프가 더 어디에 있는, 지금 여기 보면 어, 더 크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더 위에 있는 x값의 범위를 찾아라 라고 이해할 수가 있다는 거야. 자, 이렇게 이야기해 보니까 어때? 이차 부등식의 풀이랑 거의 똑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지. 자, 이제 관건은 뭐다? 이걸 이해했어. 그럼 결국엔 뭐야? 요 녀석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는지가 이제 관건이 되겠지. 자, 오늘 영상의 핵심은 바로 이 좌변에 있는 요 녀석 그래프 그리기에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그러면 요 왼쪽에 있는 요 절대값이 두 개나 포함된 요 함수의 그래프는 도대체 어떻게 그릴까? 자, 물론 엄밀하게 x의 범위를 나눠가지고 우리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도 있긴 있거든. 근데 쌤은 이번 영상에서 굳이 그걸 하지 않고 쌤은 좀 직관적으로 요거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한번 설명해 볼까 한다. 자, 한번 잘 따라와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보자. 지금 요 녀석의 그래프라는 건 어떤 의미냐?
어, 절댓값 x 플러스 이와 절댓값 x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를 더해 놓은 거다, 이렇게 파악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y는 x 플러스 이의 절댓값의 그래프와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절댓값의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둘을 실제로 더하는 식으로 이 왼쪽에 있는 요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라는 거야. 자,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쌤이 어, 미리 이렇게 그래프를 좀 그려봤어. 뭘 그려놨냐면 지금 절댓값 x 플러스 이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절대값이 없는 녀석부터 우선 그려봤거든. 그러면 요렇게 될 거고, 우리 y절편이 아마도 이가 될 거고 x절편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지? 요까지는 오케이. 알겠어. 근데 절대값이 씌워진 그래프는 도대체 어떻게 생겼을까? 한번 써보자. y는 절댓값 x 플러스 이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을까? 자, 우리 함수의 그래프를 처음에 배울 때 어떤 식으로 정의를 하냐면 어, x값이 얼마일 때 y값이 얼마다 점 찍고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야. 그런 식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할게. 자, 한번 접근해보면 어떠냐면 x에다가 뭐 영을 집어넣으면 y값은 절댓값 영 플러스 이 해서 이 이런 식으로 해서 요점 지나네, 이런 식으로 찍는 거야. 맞지? 그러면 x에다가 만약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그럼 y는 절댓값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되니까 일 해가지고 요 점이 어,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네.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y값이 얼마 나오냐면 영 나와서 요 점도 지나게 돼. 그러니까 어, 별다르게 지금 최초에 그려놓은 요 녀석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처럼 보이잖아. 근데 문제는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어 보면 y는 절댓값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가 되면서 절댓값 마이너스 일 되어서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 원래는, 원래는 마이너스 삼일 때 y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거든. 근데 그렇지 않고 뭐가 된다? 마이너스 삼일 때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보자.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으면 어때? y는 절댓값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가 되니까 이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었을 땐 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러면 봐봐. 지금 그래프의 경향이 이런 식으로 똑같이 되다가 요 밑에 내려오는 부분부터는 이렇게 된다. 쌤이 좀 직관적으로 설명한다 했지, 그지? 그래서 어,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런 그래프를 갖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 여기서부터는 꺾여 올라가고 여기는 그대로 되고 이런 식으로. 자, 색깔이 좀 이상하긴 하네. 좀 진하게 해가지고 한번 표현해볼게. 여기와 여기 되겠지? 쌤이 지금 좀 굵게 표현한 요 그래프가 결국엔 뭐다? 여기 y는 절댓값 x 플러스 이의 그래프다. 자, 비교 한번 해볼래? 절대값이 있는 녀석과 없는 녀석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
보여? 그지? 원래 있는 그래프를 어, x축에 대칭, 어, 우리 아직 안 배웠지만 x축에 대칭 이동한 그래프가 된다라는 거야. 언제? 음수가 되는 영역은 뒤집어 올린 거야. 원래 양수가 되는 녀석은 그대로 두고. 그거는 절댓값의 성질 때문이야. 절댓값은 음수가 나오면 양수를 만들어주잖아. 그럼 양, 음수가 나온 걸 양수로 만들어주는 방법은 마이너스 붙여서 어, 그 값을 양수로 만들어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요 음수 나왔던 녀석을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일이었던 걸 일로, 마이너스 이였던 걸 이로 만들어준 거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네. 그지? 자, 쌤이 요 오른쪽에다가 다시 어, y는 엑스 마이너스 일 그래프를 가져와 봤어. 그지? 요 부분 그리려고. 절댓값 포함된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질까? 어, 예상해보면 금방 알 수 있지? 여기는 그대로일 거고 요 부분은 어떻게? 반대로 꺾여 올라갈 거야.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 맞냐? 그지? 원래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에 y절편 자체가 마이너스 일이지만 어, 실제로 마이너스 일은 얼마를 갖게 되냐면 양수값을 갖게 뒤집어 올려주는 역할을 하는 게 절댓값 그래프잖아. 어, 쌤이 써놓질 않았네. 절댓값 그래프를 그렸을 땐 이런 식으로 꺾여 올라가는 그래프가 될 거야 라는 걸 우리 방금 전에 하면서 배웠잖아. 그지? 그래서 똑같은 성질을 이용해서 이렇게 V자 모양으로 절댓값이 포함된 일 차, 일 차 방, 일 차 함수는 표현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지? 자, 그러면 그 두 식을 합한 요 녀석은 어떤 그래프를 가질까? 이게 문제지. 자, 내려가서 한번 얘기해보자. 자, 아래쪽에 내려오면 쌤이 미리 좀 준비해 놓은 그래프가 있습니다. 지금 왼쪽에서 그렸던 초록색 그래프, 그리고 오른쪽에서 그렸던 주황색 그래프를 하나의 좌표 평면으로 놓은 다음에 쌤이 설명을 위해서 지금 약간 이렇게 보조선을 좀 그어놨지. 자, 한번 설명해 볼게. 결국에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요 초록색 부분과 요 주황색 부분 두 그래프를 합하는 일을 해야 돼. 그러면 쌤 빨간색 펜을 가지고 합하는 걸 한번 해볼 텐데, 지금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 이 그 우리가 구해야 되는 그래프는 몇 콤마 몇을 지나느냐라는 걸 한번 찾아볼 텐데, 실제로 초록색 부분, 마이너스 이일 때 초록색 부분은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을 지나고 있지. 주황색 부분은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을 지나고 있어. 그럼 둘을 더하게 되면 영과 삼을 더한 거니까 그냥 요 점 자체를 그대로 지나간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네. 두 개 더해도. 맞지? 마찬가지야. 요 일을 지날 때 어때? 일을 대입하고 일을 대입해보면 실제로 여기는 일 콤마 삼을 지나고 일 콤마 영을 지나니까 두 개 더하면 영이다. 맞지? 그러면 영, 영일 때 한번 생각해볼까? x값이 영일 때 주황색은 일을 지나고 초록색은 이를 지나, 일과 이를 지나니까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삼이야.
이렇게 됩니다. 뭐 더 얘기하지 말고 요번에 요쪽에 해볼까? 이일 때 일을 지나고 이일 때 사를 지나니까 두 개를 더하면 얼마야? 일하고 사를 더하면 오다. 자, 마이너스 삼일 때도 똑같이 해보면 일하고 사니까 오를 지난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지. 맞아? 쌤이 몇 개의 점만 찍었거든? 그 다음에 어떻게 해볼 거냐면 너희들 알다시피 지금 요렇게 지나가고 있으니까 쌤이 이렇게 그어버릴 거야. 그리고 요 점과 요 점을 지나니까 어떻게? 이렇게 그어버릴 거야. 그리고 요 점과 요 점을 지나니까 어떻게? 요 점을 요렇게 그어버릴 거다라는 거야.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했던 y는 절댓값 두 개가 포함된 요 그래프 있잖아. 그래프는 지금 문제에서처럼 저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어, 쌤, 근데 점 몇 개만 찍어놓고 쌤 이렇게 쭉쭉 그냥 그어버리는 건 잘못된 거 아닌가요? 어, 물론 좀 엄밀한 방법으로 얘기할 수는 없는 부분이 있긴 있지. 근데 한번 생각해 볼게. 지금, 어, 지금 문제에서 내가 나눈 부분은 요 부분, 요 부분은 뭐야? 요게 영이 되는 부분, 요게 영이 되는 부분으로 우리가 식으로서 풀 때에도 기준이 됐던 부분이었어. 맞지? 그러면 요걸 기준으로 오른쪽은 두 식이 어떻게 되냐면 둘 다 양수인 부분이었어. 그지? 요 왼쪽 부분은 어때? 둘 다 음수인 부분이고, 요 안쪽 부분은 어떠냐면 하나는 양, 하나는 음, 이렇게 되는 부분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지, 그지? 근데 실제로 요 절댓값 속에 있는 식 자체가 일 차식, 일 차식이잖아? 그럼 둘 다 양수면 절댓값이 그냥 풀릴 거니까 결국엔 몇 차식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이쪽 부분에서 일 차식을 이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마찬가지로 둘 다 음수면 둘 다 마이너스 붙여서 마, 나올 거기 때문에 이 왼쪽에서는 어때? 마찬가지로 일 차식의 형태를 가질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얼, 얼마를 가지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우선은. 그러면 마이너스 이와 일 사이에서는 요거는 뭐 음수를 가지고 요거는, 아, 요건 양수를 가지고 요거는 음수를 가지게 될 건데, 그러면 요거에서 요거를 빼게 되게 되는 거지, 그지? 어쨌든 간에 빼게 된다 하더라도 일 차식이거나 일 차식에서 일 차식을 빼는 거니까 그렇게 되거나 또는 그냥 상수만 남는 어, 식이 되겠지. 그지? 근데 여기서 너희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y는 일 차식, y는 일 차식 또는 일, 상수, y는 일 차식이면 모두 다 뭐다? 직선이다라는 건 변함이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쌤이 몇 개의 점만 찍어놓고 그걸 이어버릴 수 있는 건 뭐다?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그렇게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지? 그러고 나서 이 직선, 이 직선, 이 직선이 모여서 만든 그래프가 왼쪽에서 얘기했던 그래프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지금 이 문제는 y는 칠의 그래프보다 더 위에 있는 x값을 찾아봐라 라는 거거든. 그럼 y는 칠이라고 하는 건 어디 있는 거야? 이 문제에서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칠일 거 아니야?
그러면 y는 칠이다 라는 식을 쌤이 그래프로서 표현해보면 어떠냐면 바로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자, 그래프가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헷갈리지? 쌤이 주황색과 초록색을 없애서 한번 생각해보자. 자, 이렇게 주황색과 초록색 그래프를 지우고 나니까 빨간색과 요 까만색으로 표현하고 있는 요 그래프 사이의 위치 관계로서 이제 이야기를 하면 된다는 걸로 어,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거지. 그지? 요렇게 빨간색으로 된. 그러면 위치 관계로서 어, 여기 왼쪽에 있는 그래프보다 여기 y는 칠 그래프가 더 위에 있어야 돼. y는 칠이 더 위에 있다라고 하게 되면 어디야? 지금 y가 더 위에 있는 거. 지금 여기가 더 있게 되는 거지. 그러면 요거를 x로 생각을 해보게 되면 요 점과 요 점 포함인가? 어, 작다니까 포함하지 않지, 그지? 요 점과 요 점 사이를 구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래프를 통해서. 그러면 요 점과 요 점은 어떻게 해서 구해낼 수 있는 거야? 그치? y는 칠이라는 것과 y는 이 녀석이라는 그 절댓값 두 개를 포함한 식의 교점으로서 찾아낼 수 있게 되는 거지. 되겠냐? 그러면 지금 이쪽 교점이랑 이쪽 교점을 찾으면 되는데, 이쪽 교점은 어떻게 찾을 수 있냐면 이쪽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둘 다 양수니까 저 주어진 저 식에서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요렇게 나오는 것이 칠과 같아지는 점을 찾아주면 돼. 그러니까 계산해보면 육이 될 거고 그 점은 삼이라는 걸 금방 알 수가 있지. 자, 마찬가지로 왼쪽에서의 요 교점은 어떻게 찾아야 되냐면 둘 다 음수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둘 다 마이너스를 붙인 값과 칠이 같아지는 점을 찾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우변 넘기면 플러스 팔 될 거고 x는 마이너스 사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프의 위치 관계를 통해서 마이너스 사와 어, 마이너스 삼 사이가 답이 된다라는 결론을 어, 이끌어낼 수 있다는 거야. 자, 쌤이 설명을 좀 길게 했는데 좀 어렵지, 그지? 그래서 지금 다음 문제 두 개를 가지고 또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 자, 결국에는 이 문제들을 그래프로서 풀려고 하면 이 왼쪽에 있는 녀석, 이 왼쪽에 있는 녀석의 그래프를 빨리 그릴 수 있으면 문제를 빨리 풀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 맞냐? 그지? 자, 이 주어진 문제는 실제로 우리 풀이 방법, 첫 번째 풀이 방법으로 사실 다 풀어봤던 문제입니다. 그걸 또 다시 한번 풀어보는 거니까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자. 자, 그러면 요 문제를 풀 거면 요 오른 왼쪽에 있는 그래프를 잘 그려줘야 돼. 그러면 우선 기본적으로 얘가 얘가 영이 되는 기준점을 찾아야 돼. 그러면 x가 영이 나오고 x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니까 어, x가 마이너스 이인 경우와 x가 영인 경우에 어, 그래프가 나눠져서 그려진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지? 그러면 어, 여기를 기준으로 요렇게, 여기를 기준으로 요렇게 그었을 때 우선 기본적으로 요쪽에서 직선, 여기서 직선, 여기서 직선이 만들어질 거라는 건 알 수 있지? 이 영을 기준으로 오른쪽이면 둘 다 양수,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왼쪽이면 둘 다 음수. 요쪽에서는 빼질 건데 어디서 어디를 빼는 건지는 아직 정확하지 않으니까 어, 어쨌든 일 차식 나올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러면 결국엔 요 영일 때의 값과 마이너스 이일 때의 값을 찾기 위해서 이 각각을 대입할 거야. 자, 봐봐. 마이너스 이를 한번 대입해 봅시다. 마이너스 이 대입해 보면 여기가 육 나오는 거 맞냐? 마이너스 육의 절댓값. 그지? 그리고 오른쪽에다 대입하게 되면 영 나와버리지. 그래서 따라서 나오는 값이 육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거를 찍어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아니, 마이너스 이 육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지. 이 왼쪽의 그래프의 어, 값 자체가. 그리고 영을 대입해 보는 거야. 영을 대입해 보게 되면 영 대입하면 저 왼쪽에 있는 녀석은 플러스 영 될 거고 영 대입해 보면 이 될 거니까 이를 지난다는 걸 알 수가 있어. 즉 영, 이를 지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야. 영, 이, 얘는 영, 육 이렇게 되는 거지. 아, 마이너스 이, 육이지. 마이너스 이, 육 이렇게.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서도 일 차식 또는 상수지. 여기서는 일 차식. 둘 다 양수니까. 여기서도 일 차식이니까 결국 뭐야? 다 직선이야. 그럼 저 점을 지나도록 만드는 직선을 그려주면 그래프를 완벽하게 그렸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려져. 그러면 요 오른쪽과 요 왼쪽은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두 식의 둘 다 양수가 나오는 영역이기 때문에 사 엑스 플러스 이가 그려질 거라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양수, 기울기가 양수가 되도록. 이쪽은 어때? 음수, 음수가 나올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게 돼서 마이너스 사 엑스 나올 거라서 이런 식으로 그래프 그려져. 그럼 결국에는 이 왼쪽, 이 왼쪽 영역의 함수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런 다음 뭐야? y는 육 그래프를 그리면 되는데 y는 육 이렇게 그려지네. 왜냐면 여기가 육이니까 y는 육이야. 그럼 요 육을 기준으로 어떻게 돼야 돼? 육보다 아래쪽에 있는 영역을 찾아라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그지? 아래쪽에 있는 영역. 뭐야? 이 육보다 아래쪽? 얘네 육을 포함한 상태에서. 그지? 그러면 어, 문제에서는 어떤 거야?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여기 포함하고 여기까지. 그러면 결국에 내가 찾아야 되는 범, 값은 뭐다? 요 녀석 값만 찾아내면 되고, 그 녀석 값은 뭐다? 요거와 요거의 교점.
교점이고 요 녀석의 식 자체가 뭐였어? 아까 둘 다 양수였다 하니까 삼 엑스 더하기 x 더하기 이고 그게 육이 되는 점을 찾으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사 엑스는 사 되어서 따라서 x는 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지. 따라서 요 점 자체는 일이다. 따라서 요 점은 마이너스 이였고 요 점이 일이니까 답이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요, 일보단 작거나 같다라는 답을 그림을 통해서 찾아낼 수 있다는 거야. 되겠냐? 자, 앞서서 식으로서 풀었던 거랑 느낌이 좀 많이 다르다는 걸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 똑같이 한번 풀어보자. 자, 얘가 영이 되는 점과 얘가 영이 되는 점 찾습니다. 얘가 영이 되는 점 찾아보면 x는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얘가 영이 되는 점은 삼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면 그래프에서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하나는 삼분의 일이 나와야 될 거고요. 하나는 일이 나올 거야. 그러면 그걸 기준으로 이렇게 어, 경계선을 좀 나타낼게. 너희들이 드드드득 하면 될 거야, 연필로. 그럼 이렇게 경계선이 나타나지게 되고 요 경계선을 기준으로 왼쪽, 가운데, 오른쪽이 어, 구분돼서 그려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지. 자, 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 차식 또는 상수, 일 차식, 일 차식으로 나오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했지. 그러니까 요 경계선에서의 점을 먼저 찾아줘야 된다. 삼분의 일을 대입하면 이쪽이 영이 돼요. 그러면 여기다 삼분의 일을 대입한 게 위의 점이 되겠지. 자, 삼분의 일 대입해봐. 그러면 어떻게 나요? 이 빼기 삼분의 이 절댓값 더하기 절댓값 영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어, 삼분의 육, 삼분의 사, 삼분의 사가 나옵니다. 됐지? 마찬가지로 일을 대입하게 되면 이 좌변이 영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좌변이 아니고 왼쪽 게 영이 돼버리고 일 대입하면 절댓값 이 되니까 여기는 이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 따라서 삼분의 일일 땐 삼분의 사, 일일 땐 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자, 값이 어떻게 되는 거야? 삼분의 일, 삼분의 사를 지나고 일, 이를 지난다. 그래서 요 사이에선 직선이 만들어질 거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우변에서 오른쪽에서는 어때? 둘 다 양수가 나올 거란 말이야. 맞지? 어, 그리고 요 오른쪽에서 둘 다 양수가 나오게 되면 요게 절대값이 양수로 풀리게 되는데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여기가 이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그러면 어, 너희들이 요걸 그냥 앞에서 문제 풀듯이 그대로 가져가면 이게 양수로 풀리면 결국에는 그냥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엑스 되니까 이쪽 기울기가 기울기가 일인가 보다 이렇게 이해하기가 쉽잖아. 근데 저 식 자체는 이렇게 풀려야 돼. 자, 좌변 자체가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식 자체가 왜? 얘나 얘나 어차피 절대값을 하게 되면 양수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표현하는 거나 이렇게 표현하는 게 똑같아. 그러면 이렇게 표현하고 나면 결국에 뭐야? 오른쪽 변에, 아니, 오른쪽 요 부분 일의 오른쪽 녀석의 기울기가 얼마가 나오는 거야? 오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게 돼.
마찬가지로 이 왼쪽은 둘 다 음수 나오니까 음수, 음수 나오게 되면 뭐야? 마이너스 오엑스가 되지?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오인 요런 직선으로 그려진다라는 거까지 알 수가 있어. 자, 지금 점을 표현을 안 했는데 이게 일 콤마 이고요. 요게 삼분의 일, 삼분의 사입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문제가 어떻게 주어져 있어? 삼분의 칠, 그러니까 이 점 얼마 얼마인 거잖아. 이 점 얼마 얼마면 그래프가 여기에 그려질 거야. 그거보다 어때야 된다고? 크거나 같다. 아, 크다. 크다라고 되어 있어. 그러니까 더 위에 있는 부분을 찾아야 된다. 이 바깥쪽 부분을 찾는 거지. 그러면 결국 내가 찾아야 되는 건 요 교점. 교점을 찾아서 그 바깥 부분. 교점을 찾아서 그 바깥 부분을 답으로서 써야 된다. 그럼 그 교점은 어떻게 찾느냐? 어, 두 식을 연립하면 되는 거지. 자, 요 오른쪽에 점을 찾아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양수 양수기 때문에 나오는 값이 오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그게 삼분의 칠이 되는 값을 찾아주면 돼. 그러면 오엑스는 써보면 삼분의 칠 더하기 삼이 되고 삼분의 구니까 삼분의 십육입니다. 따라서 x는 어, 십오분의 십육이 나오네요. 그래서 요 값은 삼, 십오분의 십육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 자, 왼쪽에 있는 요 교점은 어떻게 찾는 거야? 둘 다 음수일 때의 교점을 찾는 거잖아? 그러면 얘도 음수, 얘도 음수에서 나오는 거라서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와 마이너스 삼엑스 플러스 일과 지금 삼분의 칠의 교점을 찾으니까 요렇게 놓으면 되는 거지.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삼은 삼분의 칠. 어, 쌤이 오엑스를 우변으로 넘길게. 그리고 삼분의 칠을 좌변으로 넘기면 삼분의 이가 나와서 따라서 x는 십오분의 이가 나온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 됐지? 아까 그림에서 확인했다시피 따라서 답은 어떻게 돼? x가 십오분의 이보다는 작거나 또는 x는 십오분의 십육보다는 커진다. 이렇게 답을 찾을 수가 있다는 거야. 되겠냐? 쌤 여기까지 해가지고 그래프를 이용해가지고 위치관계로 이 절댓값 두 개가 포함된 일차부등식을 푸는 방법도 풀어봤어. 되겠지? 자, 이렇게 해갖고 우리가 어, 절댓값이 두 개인 일차부등식을 풀이하는 세 가지 방법을 다 어, 들어봤고 어, 이 세 가지 방법을 가지고 어, 비교 설명하는 건 한 번도 안 해봤잖아. 자, 마지막 영상으로 이 주어져 있는 요런 문제를 어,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 세 번째 방법으로 어떻게 풀이하는지 한 문제를 어, 세 가지 방법으로 푸는 거 다음 영상에서 어, 설명하고 이 컨텐츠는 마무리하도록 할게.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걸로 합시다. 수고했어.
수학에 눈이 번쩍 떠졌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